여러분, 오늘 말씀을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긴 말씀을 우리가 봉독을 했는데요. 이 말씀은 십사 절 앞에 보면 십삼 절까지 우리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도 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도 경험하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 구주이심, 메시아이심을 증언하는 엄청난 사건이 변화산에서 있었거든요. 우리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있을 때 남겨진 제자들이 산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몰려들었어요. 몰려드는데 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말하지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이 들린 자기 아들을 데리고 이제 아버지가 온 거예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내 아들이 귀신 들려서 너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바, 경련을 일으키고 발작을 하고 그래서 고통을 당하는 내 아들을 나면 참아볼 수 없으니까 좀 고쳐주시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치료하지 못하고 치병을 못한 거예요. 이 일로 인해서 거기 모여든 사람들, 특별히 이제 성경을 많이 알고 있는 서기관들까지 막 와 있었거든요. 그들이 이제 조롱을 하는 거죠. 어? 어, 예수님의 능력도 별거 아니네. 예수님의 능력으로 고쳤을 귀신아 나가라고 했을 텐데 별거 아니네 하면서 예수의 제자도 별거 아니네. 한마디로 그렇게 조롱과 비난을 받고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예요. 얼마나 제자들이 당황했겠어요. 여러분, 말씀을 보게 되면 오늘 구 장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을 보게 되면 육 장 칠 절에서 이미 우리 예수님께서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을 멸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 그 주님의 권세를 누구에게 줬냐면 제자들에게 줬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이제 전도도 하고 주의 일을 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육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 나가서 이 일을 하는데 정말 그 주님이 주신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일을 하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막 고침받고 귀신이 막 쫓겨가고 말이에요. 병든 자가 나음을 갖고 또 온전치 못한 자가 온전해지는 역사가 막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경험을 이미 육 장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얼마나 자신만만하겠어요. 아유, 뭐 그 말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이 아이가 별거 아니지 하고 귀신아 물러가라 뭐 이렇게 했겠죠. 쫓아, 쫓아내려고 했겠죠. 그런데 오히려 더 귀신이 그냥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부끄러움을 당하고, 아니 뭐 예수의 제자가 왜 저러냐, 예수님의 능력 별거 아니네, 예수한테 배웠다는 제자가 왜 저러냐, 어? 이렇게 조롱과 부끄러움을 당하고, 예수의 제자인데 제자 잡지 못한 상황이 부끄럽게 된 거예요. 예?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가 됐는데 믿음 없는 모양으로 나타나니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요, 이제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으면 내려와 보니까 뭐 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 보니까 변론, 십오 절 변론, 십육 절 변론이에요. 변론하고 있는 거예요. 변론하고. 누가 변론합니까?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다가 실패했으니까 이걸 보고 막 조롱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모욕하잖아요? 그리고 웃긴다고 뭐 손가락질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서기관들이 제자들하고 이, 이 이야기를 가지고 별거 아니네 하면서 이제 논쟁이 생긴 겁니다. 제자들은 뭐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왜 우리가 실패했는가? 왜 실패했다고 했을까요? 제일 좋은 게 뭡니까? 우리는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문제가 아닌데 귀신 들려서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저 아이가 문제다. 우리가 문제 있는 게 아니야. 또 좋은 말이 뭡니까? 저 아비의 문제다. 아버지가 뭐가 문제가 있고 죄가 있거나 그러니까 지금 귀신이 쫓겨나는, 쫓아내는 귀신 축사의 일을, 그 은혜를 못 누리는 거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논쟁이 생겼단 말이에요. 본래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은 말만 합니다. 믿음의 기도가 무너진 사람은 모든 일을 몰라 변론을 해요. 변론 따지고 또 따지고 따지고 또 따지고. 예? 믿음 생활을 그렇게 오랫동안 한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믿음으로 자녀들 믿음의 직분까지 받았지만은 믿음이 약화되잖아요. 언젠가는 믿음의 능력으로 살았는데 언젠가는 믿음의 능력이 약화돼서 살 때 어떻게 됩니까? 가정에서 믿음 없는 남편보다 더 못된 말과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럴 때 여러분, 오늘 제자들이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예수님이 내려오시잖아요. 막 변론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믿음 없는 사람은 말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도 계속 따지는 거야. 아, 그냥 얼마나 따집니까 우리. 예? 막 남편한테 막 따지고. 안 따져도 되는데. 여러분, 믿음의 기도가 살아있는 사람은, 예? 변론, 누가 옳으냐, 네가 옳으냐, 누가 잘했느냐, 어떻게 되냐, 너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하지 않아요. 오늘 본론은 믿음의 기도, 믿음이 없고 믿음의 기도가 없는 제자들로 인하여 뭐라 그럽니까? 변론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네가 무엇으로 변론하냐? 묻잖아요.
그 무엇으로 변론하냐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예? 한마디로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왔는데 우리가 못 쫓아냈습니다. 이게 지금 능히 쫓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문제가 생긴 실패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인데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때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십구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는 세대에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하며 언제까지 참겠느냐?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그 아이를 데려왔, 아비가 데려왔잖아요. 그 아비가, 아비에게 뭐라면 언제부터 이런 일이 생겼느냐 주님 묻잖아요. 그 아비가 얘기합니다. 어릴 때부터 인데 등등 얘기하면서 뭐라 합니까? 예, 내 아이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아이를 고쳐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할 수 있거든. 하실 수 있거든. 하실 수 있거든. 이십이 절 하실 수 있거든 내 아이를 이 불쌍한 자리에서 고쳐주시고 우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때 주님이 이십삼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뭐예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문제가 이렇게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제자되어 주님께 그렇게 훈련받고 있는 제자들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도 받고 이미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역사도 행한 제자들이 지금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의 부재? 믿음의 부재. 믿음의 기도의 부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오늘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 아비가 얘기해요. 나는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라고 했어요. 이게 모순 아니에요. 역설이잖아요. 역설을 좀 모순이죠. 보세요. 난 믿음 믿습니다. 그럼 믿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귀신아 물러가라, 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마무리가 되거든요. 고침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이 많은 무리와 군중들이 다 흩어지고 돌아간 다음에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한 집에 들어가시게 됐습니다. 한적한 곳 한 집에 들어가게 됐는데 그때의 제자들이 묻습니다. 주님, 왜? 왜 우리는 그거 안 됐습니까? 왜 이게 안 된 거죠? 우리는 왜 능히 쫓아내지 못한 거죠? 어찌하여 우리는 안 된 겁니까? 라고 물을 때 주님이 대답하셨어요. 이십구 절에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데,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이런 유는 지금 귀신을 쫓아냈는데 귀신의 역사가 다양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컨대 어떤 사람은 직접 귀신이 들려가지고 귀신이 그 몸과 영혼과 행동을 지배해가지고 그냥 완전히 피폐하게 된 사람이 있고, 귀신이 시, 귀신이 또 사단이 심어놓고 사단이 움직이고 있는 세상의 부정적 그리고 악한 가치관에 지배받아서 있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여러 유형이 있는데 이 어떤 유형이든지 간에 이런 사단이나 귀신이나 마귀의 지배를 받고 그 사상의 지배를 받고 직접 지배를 받고 또는 간접적인 제도의 지배를 받아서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여기서 자유케 되고 치료받는 유일한 길은 뭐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기도는 무슨 기도겠어요? 앞에 기도해라 기도해라 이렇게 하다가 기도밖에 없다 이런 게 아니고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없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세대의 십구 절을 얘기하고 이십삼 절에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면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길이 없다. 무슨 기도예요? 믿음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신뢰받는 사람, 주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 곧 믿음의 기도의 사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러한 믿음의 기도는 여러분 반드시 해야 되고 반드시 필수적입니다. 삶의 여정의 선택이 아니에요. 믿음의 기도는요, 기도하되 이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해야 되고 반드시 필수예요. 시작도 믿음의 기도, 진행도 믿음의 기도, 마침도 믿음의 기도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왜 오늘 주님은 모든 일의 해답은 기도, 믿음의 기도라고 오늘 말씀해 주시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따라하세요. 믿음의 기도는 열쇠이다. 믿음의 기도는 열쇠예요. 인생 가운데 열어야 될 모든 문의 열쇠는 믿음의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이 찾아온 귀신 들린 아이의 그 치유의 문을 열지 못하잖아요. 왜 그래요? 믿음의 기도의 부재라. 믿음의 기도가 없었지. 여러분, 과거에는 권세를 받아서 그 귀신을 쫓아다니는 권능의 일도 행사했고 병 고치는 일도 벌써 했는데 지금은 못하고 있어요. 이미 믿음의 사람인데 믿음의 자리를 이탈했거나 믿음이 약하던 이런 모습이 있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 없는 세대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문을 여는 열쇠다. 인생 문을 여는 열쇠다. 그는 어떤 문을 열어주는가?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첫째는 관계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관계의 문을 열어주세요. 무슨 문? 관계의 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을 열고 관계의 문을 관계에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쉽게 설명하면 오늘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 나는 믿음이, 나는 믿나이다, 나는 믿음 없는 걸 도와주세요 했습니다. 이 말은 지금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는데 내 믿음, 믿음이 더해져야 될 것도 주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할 때 믿음이 더해져요. 아멘? 여러분, 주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면 더 강한 믿음, 풍성한 믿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이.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기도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넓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높아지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부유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할수록? 믿음으로 기도할수록이에요. 그 믿음의 기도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부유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래 사람은 영적인 존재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은 영이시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영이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만은 동물과 달리, 모든 세상 속에 존재하는 다양한 동식물과는 달리 사람만은 영적인 존재예요. 영혼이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를 그 형상대로 만드셨는데 그의 성품에 따라 만들었어요. 근데 시작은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인 존재는 영적인 존재, 영적인 본능이 있어요. 사람은 영적인 본능이 있는데 이 영적인 본능은 만드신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락한 사람들 중에서도 종교가 있는 거예요. 종교는 뭐냐면 영적인 본능이 있기 때문에 신을 찾아요. 심지어는 이것저것 안 되면 신을 만들기도 해요. 해와 달을 신이라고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이것저것 우상을 만들기도 하는 거예요. 다른 종교가 왜 종교가 생겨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그러나 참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자리로 나가면요, 바로 신자는 딱 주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아서 이렇게 딱 신자가 되잖아요. 성도가 되면은 영적 본능이 성령 안에서 이렇게 회복이 돼요. 그래서 누구를 찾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계속 찾게 만들어요. 모든 일을 시작하거나 모든 일을 진행하거나 어떤 일이 생길 때마다 누굴 찾느냐? 사람 찾는 게 아니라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근원적으로 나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신 영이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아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는 과정이요, 믿음의 기도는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는 어때요? 관계를 깊게 만들어, 깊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믿음을 더 좋은 믿음, 더 풍성한 믿음, 더 깊은 믿음, 더 강한 믿음, 더 든든한 믿음, 네? 그 믿음을 더 강하게 세워가는 역사가 믿음의 기도를 드릴수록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이 믿음의 기도가 왜 되느냐? 왜 의심 없이 때로는 회개함으로, 때로는 사랑하는 가운데, 주님밖에 없으면 사랑하는 가운데 온 마음으로 온 결단으로 온 힘을 다해서 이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되는, 이 믿음의 기도가 모든 것이냐? 뭐 믿음의 기도에는 답이 없느냐? 믿음의 기도에는 이 외에는 능력이 없느냐? 믿음의 기도는 뭘 여냐면 은혜의 문을 엽니다. 은혜의 문을. 이렇게 관계의 문을 열어놓고 그 관계가 생기잖아요. 관계가 깊어질수록 거기에 걸맞는 은혜도 주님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할 때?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예요.
믿음의 기도를 드리면 관계의 문만 여는 게 아니에요. 관계만 깊어지게 하는 게 아니에요. 관계가 깊어질수록 거기에 걸맞는 수준에 맞는 적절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세요. 오늘 귀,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귀신 들린 아이에게는 말하게 하고, 네, 들을 수 있도록 알맞게 주님의 은혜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하는 자에게 알맞게 은혜를 주셔요. 은혜를 여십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라, 아뢰라, 말씀을 드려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따라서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 드려라, 믿음의 기도 드려. 믿음의 기도 드리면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뭐예요? 지키시리라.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뭐예요? 평강을 주신다는 얘기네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쓴 편지를 보게 되면요, 바울이 많이 쓴 말, 서신서마다 말, 성경책 쓸 때마다요, 시작에서 또는 끝에서 꼭 필수적으로 들어간 말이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무슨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 빌립보 사 장 육 절 칠 절을 보게 되면 기도한다, 믿음의 기도에 그런 평강을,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은혜를 알맞게 주셔서 평강의 사람이 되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요, 은혜 받는 길이 뭐냐? 은혜 받는 통로가 뭐냐? 여러분, 믿음의 기도예요. 사실은요, 육십육 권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요, 은혜 받을 수 있는 통로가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습니다. 은혜로 삽니다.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은혜로 살겠습니다. 은혜로 살겠습니다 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는 통로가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육십육 권 성경에 말씀해 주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 세 가지가 뭐냐? 첫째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은혜 받고, 읽어도 은혜 받고, 암송해도 은혜 받고, 성경 공부해도 은혜 받고, 묵상해도 은혜 받아요. 아멘. 말씀을 통해서만 은혜 받아요. 말씀 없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말씀으로 사는 거거든요. 모든 은혜의 시작과 끝은, 과정은 다 말씀이에요. 말씀 없는 곳에서 은혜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구원의 은혜도 복음의 말씀에 있을 때 가능해요. 십자가의 말씀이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또 복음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 여러 가지 삶의 여정의 회복이나 지혜 이런 은혜도 경험할 때도 보면 거기에도 말씀이 있는 거예요. 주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주님이 이 모욕을 당하고 변론하고 수치를 당하고 있는 제자들을 보면서 너희가 뭘 논쟁하고 있느냐 묻고 나서 주님이 기도 외에는 길이 없다. 믿음의 기도만이 길이다. 답이다. 라고 결론을 낼 때까지 주님이 하신 건 다 말씀이요. 말씀. 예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 이 오늘 여기 귀신 들린 아이나 아비나 제자들이나 서기관들이나 무리들이 은혜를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말씀을 들을 때 와요. 그런데 제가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말씀은 진짜 중요한 게 두 번째인데, 여러분이 믿음의 기도할 때 은혜를 받아요. 근데 믿음의 기도는 뭐냐? 여러분, 은혜는 말씀을 통해서만 오는데 이 육십육 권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주시는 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고백하고 말씀을 믿으면서 말씀을 선포하면서 말씀을 자랑하면서 말씀을 신뢰하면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은혜의 꽃이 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드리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은혜의 문을 여는 열쇠다. 여러분, 말씀의 모든 은혜는 내 개인적 차원과 삶의 여정의 꽃이 언제 피느냐? 은혜의 꽃이 활짝 필 때, 가정에서도 은혜, 집에서도 은혜, 뭐 어떤 예? 삶에서도 은혜, 개인적 차원, 뭐 공동 차원에서 은혜의 꽃이 확 필 때는 언제냐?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왜 요즘에 이렇게 답답한지 몰라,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이는지 몰라. 꼬이는 이유는 뭐냐? 교회 안 나와서가 아니에요. 예배 안 드려서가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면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도의 삶은 곧 믿음의 기도의 삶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가리켜서 믿음의 성도들을 가리켜서 공동체를 가리켜서 주님 뭐라고 하냐 따라서요. 내 집은 만민이 뭐 하는 집? 기도하는 집. 아니, 성전을 가리켜서 아예 딱 단정을 해버렸다니까요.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성전은 뭐 하는 곳, 기도하는 집. 왜 그렇겠어요? 기도만 하겠어요? 여러분, 모든 과정은 믿음의 기도의 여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적으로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되고 공동체로 기도해야 되고 개인적 차원에 정하여 기도하고, 여러분 길을 가며 일을 행하면서 심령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요, 걷지 못해도 할 수 있어요. 못 봐도 할 수 있어요. 말 못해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요, 심령으로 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영으로. 영으로 기도하면 입술로 말할 수도 있으나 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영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 그저 여러분 하나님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임종 그 마지막 순간까지, 의식이 있는 그 순간까지 할 수 있는 은혜 받는 유일한 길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여, 나를 받아주세요. 내 인생이 끝나갑니다. 주님, 내가 천국에 임하게 해주세요. 주님이 오늘 나를 낙원에 있게 해 주옵소서. 마지막까지 할 수 있는 믿음의 기도입니다. 무슨 문이 열려요? 은혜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 천국 가는 은혜, 여러분 삶의 문제가 열리는 은혜가 열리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 왜 필수적으로, 왜 믿음의 기도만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의 삶을 가능케 하고 능력 있는 삶을 가능케 하느냐? 이 믿음의 기도는 한마디로 기적의 문을 엽니다. 기적의 문. 여러분, 인생은요, 상식의 뭐, 뭐 상식으로 모든 게 다 내 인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상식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설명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 삶의 여정 중에 힘든 부분이 무엇입니까? 아픈 부분이 뭐예요? 고단한 부분이 뭐예요? 어떤 곤경에 빠져 있습니까? 시편 기자는 얘기합니다. 시편 백칠 편을 쫙 보면요, 어떤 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가 고, 환난 중에 근심 중에 주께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나를 그 곤궁한 가운데서 건지시고 라고 얘기합니다. 심지어는 말씀을 보내사 나를 위경에서 건지셨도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어떤 위경일지라도 어떤 위경적 상황이 여러분의 마음이나 외적인 상황을 둘러 진칠지라도, 불가능하게 보일지라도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변화, 기적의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한마디로 기적의 역사를 보게 해요. 네, 놀라운 능력 체험의 역사를 보게 하고 그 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할 수 없다고 하지 마시고 믿음의 기도를 어떻게 드려야겠습니까? 주님, 나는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다시 믿음의 기도의 용사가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빈곤의 시대예요. 빈곤의 시대. 여러분, 조지 물러라는 사람이 이 말을 썼어요. 빈곤의 시대라. 그럼 무슨 빈곤의 시대냐? 여러분, 무슨 돈이 없어 기갈이 아니고 물이 없어 기갈이 아니고 무슨 뭐, 뭐 세상에 필요한 것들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에요. 그, 그런 빈곤의 시대가 아니에요. 진짜 불행한 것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성도들, 그 삶 속에 기도의 빈곤이 가장 큰 불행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믿음의 기도가 성도들 삶의 빈곤, 이 빈곤으로 임했을 때, 이 믿음의 기도의 빈곤의 역사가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되는 일이 없어요. 꼬여요. 그리고 넘어지게 돼요. 심적으로 상처를 받아요. 해보려고 할수록 더 안 돼요. 더 못 봐요. 미래가 깜깜하게 보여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기도에 부유한 자가 되면은 여러분 못 보던 것도 보고, 그리고 할 수 없는 것도 하게 되고, 그리고 갈 수 없는 것도 갈 수 있도록 주님이 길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믿음의 기도 외에는 길이 없다 하는 이러한 고백 속에 믿음의 기도 용사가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